아이고, 애들이 다 얇아가지고 못 맞추는데?
마우스 민감도 왜 이래 이거?
마우스 민감한 거야?
겐지 겐지. 트레이서 딸피, 트레이서 딸피. 겐지 컷.
샷.
디바 반피.
아, 애들이 너무 얇어.
안 돼!
아이고.
야, 연가시 1벤.
아나 1피, 아나 1피.
아나 재웠어. 아나 재웠어, 아나 재웠어.
아나 컷.
야, 뒤에, 뒤에. 뒤에 트레.
뒤에 겐지.
뒤에 트레.
우리 쪽에 트레. 아이,
뭐 이거
겐지 1피, 겐지 1피.
전화.
겐지 피.
심해네.
꽉 찼어요, 겐지.
뒤에 트레.
트레 있다.
심해 짤이요.
살아있는디?
트레 제가 줄게.
트레 1벤. 오케이.
디바 우리 입구 쪽에 있어요. 디바 뭐하고 있어?
아라도 있다.
아나도 같이 있어요.
디바랑 아라 붙어 댕기네. 아, 둘이 듀오구나.
<laughs>
했어.
어. 힐금힐금이야.
할 게 없어.
겐지까지 왔어. 겐지 반피.
디바 잔다. 뒤에 아나. 뒤에 아나.
네, 네, 네.
엔지 1벤. 디바 연가시. 안 빠지.
아나 컷.
디바 연가시, 연가시.
나도 킬할래.
트레 1벤.
어, 뭐야. 진짜.
와, 무슨 전염병 환자 보듯이 그냥 다 피하네, 다 피해.
어, 살려줘.
트레 들어왔어요, 거점.
그래 짤.
파라 반피.
아이고, 던졌는데.
파라 못 봤다 이거.
가자, 우리도.
와, 못 부착 시켰어. 아, 이걸
피 한 대.
못 부착시키네. 아, 귀찮아.
아나 반피.
아, 이거
아!
아, 저 차요, 저 차요, 저 차요. 아나 딸피에요.
야, 뒤에, 뒤에.
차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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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차요, 저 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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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
뒤에 둔피.
우와, 한조 정면에 와, 개 무서워.
뒤에 파라 둔피.
오케이, 오케이. 한조다. 한조다.
맥 기통.
둔피 잔다. 정면, 정면. 한 대.
어.
아, 이걸 왜 누가 때리고 도망갔어?
제가 <laughs> 때리고 도망갔어요.
한 대, 한 대.
제가 때렸어요.
<laughs> 때리고 도망가.
<laughs>
돌진으로 오는 거 재워놨더니 도망가고 있는데 갑자기 일어나서 똑배기를 치더라고.
솜브라 온라인. 뭐 치료해드릴게요. 늘 그랬듯이.
아, 우리가 탱이 없어서 셌었구나. 찬숨님 이론 아니에요. <laughs>
공이 너무 많다.
에? 뭐라고요?
찬숨님 이론. 탱이 없어서 세잖아. 그 딜러만 있어서.
딜이 많으면 딜이 세죠. 저도 딜러예요.
이기겠네.
위치 변환 완료.
다 힐러 하면 안 죽고.
파라 정면.
아이고, 나 따라갔어.
적을 포착.
아이고.
아, 그걸 곳에 날라가가지고. 맥크 뒤.
하나 개피 봐라.
맥크 뒤.
맥클.
겐지도 뒤.
파라 컷.
심해도 뒤. 아이, 존나 세네.
아, 물리니까 답이 없네.
심해 뭐 공업 포격기야.
아, 심해 개쎄.
입구에 있어, 저희 입구에.
아, 너무 무리했다.
공격해요.
<clears throat> 너무 무리했어.
다시 싸워볼까?
뭐야 이거? 깜짝이야.
젠야타 있어요.
아, 맥크리.
오른쪽에
깜짝이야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그래 컷.
와우.
바로 이거지.
파라 컷.
이건 뭐니 얘. 시메트라. <laughs>
뭐야?
은피 컷.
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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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겐지 컷.
알았어요.
못 잡았어.
파라 딸피.
1대1을 뭐 한 3분 동안 하고 있어.
어, 석양, 방방이.
고정. 충전 중이에요.
방방이 아직도. 아, 꺼져.
파라 한 대.
아, 예.
데자뷰.
돼지 한 대, 돼지 한 대. 아이, 씨발.
나
2층에 위도.
몰라.
잘하고 있어.
2층에 위도.
궁극기 충전 중.
아, 겐지 어렵다.
등에 위도. 뒤져. 위도 개피, 위도 개피. 또 여기.
뭐야 이거.
위도 한 대, 위도 한 대.
시간 딱 맞췄어.
컷.
네.
아, 뭐, 가서 다 죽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거점에 맥크리.
아!
어디 간 거야?
다시 싸워볼까?
맥크리 나한테 있어요.
그래, 컷.
네.
금방 끝나는구나, 이거 점령전은.
아,
뭐 좀 짧은 것 같은데?
네.
3판 2선승.
짧아졌나?
두 판 이기는 걸로 바뀌었어요.
어, 명상. 아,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빠데처럼.
아유, 핵산 보람이 있네.
핵 아닌 척 하는데, 지금?
어, 핵이지, 뭐.
자추.